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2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22장에서 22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왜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함께 읽겠습니다. 또 주의 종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아멘. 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작품 안에 많은 등장인물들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이야기를 끌어가는 핵심 인물을 주인공이라고 하고, 주인공과 함께하며 이 이야기를 풀어가는 데 도움을 주는 이들을 이제 조연 배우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영화나 드라마 속에 주인공과 같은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어떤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정말로 부족함이 없는 풍족한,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싶어 하고, 어떤 이들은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또한 승리를 경험하는 그 주인공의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성경에도 많은 주인공들이 등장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다윗, 모세, 아브라함, 바울 등 정말로 많은 사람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신앙으로 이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하며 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우리 열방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이와 같은 신앙의 주인공으로 살고 싶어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신앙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는 비결을 사도 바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비결이 무엇인지 함께 보려고 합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하며 성경에는 많은 주인공들이 등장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여기에는 좀 부연 설명이 필요합니다. 엄밀하게 말하면요, 이 성경에는 많은 주인공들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단 한 분입니다. 누구일까요? 네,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십니다. 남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능력으로 혼자서 모든 것을 써내려 가십니다. 단지 아까 말씀드린 다윗, 모세, 아브라함, 사도 바울 등등 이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데 도움을 주는 그러한 조연 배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무언가를 통하여 그 조연들을 이제 주연으로 사용하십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이 조연이 아니라 주인공, 신앙의 주인공이 되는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뜨거운 만남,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그 만남을 통해서 신앙의 주인공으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과의 만남, 삼위일체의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자신의 삶이 송두리째 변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열심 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믿지 않고 율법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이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변화되었습니다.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잠시 눈이 보이지 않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한 그 아나니아란 사람을 통하여 다시 눈을 뜨게 되고 그 눈이 보이지 않는 그 기간 동안 자신의 인생을 재정립하고 자신의 생각을 다시 재정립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9장 17절 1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아멘.
사도 바울은요, 다시 앞만 보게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예비한 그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안수를 받고 눈이 뜨이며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모든 것이 변했고 거기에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그 삶 가운데 함께 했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신의 죄를 알게 됩니다. 전에는 율법을 통하여 그 죄를 이길 수 있다고, 나의 노력을 통하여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더 이상 자신의 노력으로, 율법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이겨내기 위한 그 증표, 세례를 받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세례를 통하여 그의 삶에 목적이 생기게 됩니다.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는 분명하게 알게 되는데, 오늘 본문 15절에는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야겠다 라고 하는 이 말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진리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과 목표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그와 같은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이전의 모든 것을 버리고 세례를 받고 거듭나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주인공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의 주인공이 되는 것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있던 생각들, 모든 것의 중심이 나였던 것으로부터 모든 것의 중심을 하나님으로 돌리며 새로 거듭나고 모든 것을 재정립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주인공이 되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열방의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이 이 사도 바울처럼 이 하나님의 이야기 가운데 조연이 아니라 이 주인공으로서 살아가기를 여러분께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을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생각이 변하고 거듭나게 되시고, 또한 여러분이 보고 들은 것, 생각한 것을 여러분의 삶으로 나타내는 증인이 되므로 여러분의 신앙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여러분의 신앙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사랑으로 고백하고 여러분이 받았던 그 세례의 의미를 다시 떠올리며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오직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을 때 나의 죄를 정결케 하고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다시 기억하시고 그 은혜의 감사를 고백하시고 또한 그와 같은 생각으로 여러분의 말과 행동으로 여러분이 있는 그 모든 곳에서, 가정과 직장과 여러분이 있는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그 신앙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의 주인공이 되는 것에는 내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지, 이러한 인간적인 것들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이 봉사했는지 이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신앙의 주인공이 되는 기준은 예수님을 만났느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로 그 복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구원에 이를 수 있다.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그와 같은 분명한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열방의 성도 여러분, 혹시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지식이 없잖아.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뛰어난 언변과 능력이 없잖아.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도 못하잖아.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나는 아니야 라는 이러한 생각에 빠져 있다면, 그렇게 나는 신앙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는 이 악의 유혹에 빠져 계시다면 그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떨쳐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바로 여러분이 정말로 이 사도행전의 뒤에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그 하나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열방의 성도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십니까? 아멘입니다. 정말로 이 질문에 아멘으로 대답하셨다면 여러분은 그 여러분 신앙의 여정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인생을 통하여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그 고백의 증인이 되어 사도 바울처럼, 다윗처럼, 모세처럼, 아브라함처럼 정말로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위대한 인물과 같은 신앙의 주인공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을 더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 가운데 이 믿음의 고백을 증거하는 이 신앙의 주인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이와 같은 나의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사도 바울이 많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증언한 것이 아니라, 많은 지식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도로서의 권위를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모든 것이 거듭남을, 정말로 이것이 많은 이들에게 정말로 귀감이 되고, 또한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전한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신앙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열방의 성도님들, 이와 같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이전에 있던 생각을 버리고 새롭게 모든 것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정말로 거듭난 그와 같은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이야기의 신앙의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 단 이것만이 그 신앙의 주인공이 되는 유일한 비결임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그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증언하는, 정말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있는 모든 곳에서 정말로 우리가 부족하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정말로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이야기의 주인공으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그와 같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많은 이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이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그들에게 정말로 이 생명의 빛을, 정말로 이 진리를 전하며 함께 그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